다니엘서는 우리가 인생을 걸고 해야 하는 공부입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에는 마지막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에게 꿈과 계시를 통해서 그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면 선지자들은 그것을 본대로 말씀으로 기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을 읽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서는 다니엘의 예언이 아니라 사도 요한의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어떤 중요한 예언을 하실 때에는 다니엘서와 같은 성경의 예언서에 있는 말씀을 이용해서 미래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미래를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고개를 들고 깨어 일어나 주의 재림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거의 모든 예언은 이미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99%가 성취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예언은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네 가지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짐승의 표 환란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곱 재앙이 오고 아마겟돈 전쟁이 오고 맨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께서 재강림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것으로 세상 역사는 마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 수많은 성경에 나오는 예언들이 이미 성취돼서 과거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있는 미래에 있는 예언은 이 네 가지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면 그때 죽었던 성도들이 부활할 것이고 살아있는 의인들은 공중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네 가지 예언 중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게 되는 그 짐승의 표 환란이 일어나면은 그때부터 시작해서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얼마나 긴 기간이 걸리게 될까요? 짐승의 표 환란은 성경에 나오는 환란 중에 가장 큰 환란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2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으리라 하셨어요. 또 다니엘서 12장에는요. 유사 이래 없던 큰 환란이라고 했습니다. 유사 이래, 역사 이래로 이같이 큰 환란이 없다는 뜻이죠.
마지막 환란은 역사 이래 없던 큰 환란이지만 그 기간은 짧을 것이라는 해석을 이 말씀 속에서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짐승의 표 환란이 시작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매우 가깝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짐승의 환란이 어떤 것이고 그것은 언제쯤 어떻게 일어나게 될 것인가를 분명하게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성경학자들은요, 성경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합니다. 역사가 성경의 3분의 1이고 교훈이 3분의 1이고 예언이 3분의 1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언을 소홀히 여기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뜻의 3분의 1을 놓치고 살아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언을 모르면은 대부분이 마지막 시대에 사탄에게 기만당해서 구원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제가 너무 과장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탄의 기만이 얼마나 치명적으로 일어나는지를 알게 되면은 여러분도 제 말에 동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사탄의 기만이 얼마나 치명적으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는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사탄은 하늘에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분명하게 그 사실을 말하고 있죠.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자, 이 미가엘은 그리스도께서 사탄과 전쟁할 때 사용하는 특별한 이름입니다. 이 미가엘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4번 등장하는데 미가엘이라는 그 이름이 나올 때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군대와 싸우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가엘이라는 그 이름의 뜻을 보면은요, 누가 여호와와 싸우겠느냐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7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은 요한계시록에서 사단을 뜻합니다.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하늘이 둘로 나누어져서 사탄을 지지하는 천사들과 그리스도를 지지하는 천사들이 전쟁을 했다는 것입니다. 8절 보겠습니다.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자, 하늘에서 쫓겨난 이 사탄과 패배자들이 어디로 갔을까요? 9절에 나옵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사탄은 온 천하를 꾀는 자입니다. 기만하는 자입니다. 미혹하는 자입니다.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땅이 어딘가요? 지구로 내어 쫓긴다는 얘기입니다. 그의 사자들도, 사탄을 따르는 사자들도 천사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이렇게 해서 하늘에서 시작된 전쟁이 지구로 옮겨지게 된 것입니다. 사탄은 땅으로 내려오자마자 에덴 동산으로 갔습니다. 우리는 사탄이 에덴 동산에서 무엇을 했는지 잘 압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를 꾀었죠. 기만해서 죄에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인류에게 죽음과 고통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사탄과 수많은 악한 천사들, 즉 악령들이 활동하고 있는 전쟁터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얘기인가요? 얼마나 사탄의 기만이 그럴듯했으면 하늘의 천사들이 30%나 기만당했을까요? 제가 왜 사탄의 기만과 미혹이 치명적이라고 말하는지 여러분들 이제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사탄은 왜 하늘에서 전쟁을 벌였을까요? 이사야서는요, 사탄이 루스벨이 전쟁을 일으킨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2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요. 자, 이 계명성이 무슨 뜻입니까? 킹제임스 영어 성경에는요, 이 계명성이 루시퍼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루시퍼는 한국말로 루스벨이라고 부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경절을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너 루스벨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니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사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빼앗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권위를 갖고 온 우주를 지배해 보겠다는 것이 사탄의 야욕이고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을 섬기든지 사탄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하늘 천사의 3분의 1이 사단의 편에 가담하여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성경은 하늘 천사들의 숫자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합니까? 천천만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죠. 그것으로 봐서 그 3분의 1이 이 땅으로 내려왔다 그랬는데 악한 천사들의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악령들이 지금 이 땅에서 활동하고 있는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숫자의 악령들이 지금 여러분과 저를 유혹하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과 사람들을 미혹해서 시험에 빠뜨리고서 멸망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지금 우는 사자처럼 돌아다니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구로 내려온 사탄과 악한 천사들이 어디로 내려갔다고 했습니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로 갔습니다. 왜 그곳으로 갔을까요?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법인가요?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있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너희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이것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하나님의 법입니다. 다른 건 다 먹어도 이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법을 무너뜨리면 이 법을 만드신 하나님의 권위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탄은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계명을 공격했고 매 시대마다 하나님의 법과 계명을 공격해 오고 있는 것입니다.